어머, 이쁘다, 세상에. 응, 누나야, 뭔가 봐봐.
우와!
우와, 너무 좋아. 너무 좋겠다.
오.
어, 이거 뜯어줘.
어, 뜯어봐, 네가. 이야, 이거는 뭐야, 이거는 세상. 산타 할아버지도 있고. 또, 얘 그건 뭐야, 누나야? 신발이야?
아니.
응. 신발 속에 뭐가 많어. 이것저것. 이야.
언박싱 했다, 언박싱.
그, 어디서 받았어, 누나? 응. 어, 어, 누가 준 거야? 이거. 누나, 어, 어, 누가 준 거야, 이거? 세상에.
이거 일단 뜯어도 두 개야.
산타클로스 할아버지가 우리 누나가 올해는 완전히 푹 빠졌어. 산타클로스 할아버지 너무 좋대. 응. 야, 누나 이거 봐. 세상에. 야, 누나 이거 봐. 야, 이거 뭐야, 이게. 야, 좋다. 세상에, 이렇게 많이 산타클로스 할아버지가 가져왔네. 누나가 착한 일 많이 했나 봐. 응, 누나야. 뭐, 진짜 많다. 이것저것. 핑크퐁도 있고, 이건 또 뭐야, 숫자도 있어, 이거 봐. 숫자 놀이도 있어. 계속 끝이 없네. 계속 나오네. 주머니에서. 누나야, 거기 가서 사진 찍는 거 까먹었어.
이게 낫다.
<laughs> 산타클로스 할아버지한테 사진 찍느라고 하도 내가 당황해갖고 그냥 아픈 거야.
이게 낫다.
오다 생각하니까 아이고, 차에서 찍어도 되는데.
이거 먹어볼래.
짜증나서 사진 못 찍었어요?
어, 그냥 와버렸다니까. 모르고 잊어버렸다니까. 생각도 못하고 당황해갖고. 왜냐면 산타클로스 할아버지 나타났는데 거기서 이제 얘는 차에 있고 내가 슬슬 나오면 찍어도 되거든. 이렇게 들고만 있으면 되는데 그걸 까먹었어. 아유, 연결을 못 시켰네.
찍어주면은 딱 완성이
어. 어, 완성이 내가 근데 우리 집에 있는데 그거 멋있게 해놓은 데 있거든. 그거를 찍고 찍어놓긴 했어. 그거하고 연결하면 되겠다. 아니 세상에 그걸 꼭 누나 찍을 깜빡했어 아주. 그래서 어, 누나 놀랬지. 산타클로스 그 옷 속에 누가 있네. 그렇게 얘기 얘가 그렇게 얘가 그, 그 저기가 많어. 그걸 아는 애야. 어, 그 옷 속에 누가 있니? 누가 들어있냐 궁금하다.
어떻게 알아?
아니 안 건 아니고 이제 그 산타클로스 할아버지 그 저기 안에 누가 들어있냐고 자꾸 물어봐. 누나가 웃겨가지고 내가. 아유 세상에 많기도 해라. 응, 누나 이거 다 꺼냈어. 핑크퐁 있다. 저 속에.
이건 뭐
그거 뭐야 누나 맛있어? 먹어봐. 붙이는 거. 부직부직 그래. 어 붙이는 거네 이거 보니까 그거 좋은 건데. 그 붙이면서 노는 거야. 어, 뭐야 그거 뭐야 뭔가 보자. 뭐야 신발이네 신발? 신발 이거하고 똑같은 거네요. 요거 요거 누나야.
이거 먹고 싶어.
먹고 싶어? 아유 세상에. 누나가 올해 처음으로 그거 다 느끼, 느끼는 거다. 산타클로스 할아버지. 저기는 거.
이거 이거
어, 이건 누나 갖고 와봐. 저거 뭐야? 말 만들었어? 말 갖고 와봐.
이거 만들어 공룡이라고.
어, 갖고 와봐. 뭐야 그게? 어, 갖고 와봐. 공룡도 있고. 어머야, 이거 어떻게 만들었지 이걸? 어디 나와 있어?
이거 이거 날아다니는 로봇.
날아다니는 로봇이야? 그리고 이거는 공룡이고 공룡 진짜 공룡 같다.
공룡.
야, 공룡이 누워있네. 날아다니는 로봇이야 이게. 날아다니는 로봇? 야, 공룡하고 날아다니는 로봇.
조금 떴는데 종이 로봇이랑 종이 공룡이 나왔대요.
응. 응.
만들어달라.
만들어달라고 해서 아빠가 이렇게 만들어줬어. <gasps> 세상에 너무 솜씨 좋다. 응? 진짜 이거 날아다니는 공룡 같아. 슈. 로봇, 로봇. 아, 이게 날아다니는, 이게 공룡이고, 이게 날아다니는 로봇. 그치? 야, 잘 만들었네. 응? 누, 누나 선물 진짜 좋은 거 받았다.
이번에 어제 가고 나서 난리 났어.
왜?
할머니 데려오라고.
에, 좀 이따 갈 거지, 이따.
그러니까 여기 여기 뛰잖아.
그러니까, 에이, 조금 내가 들어올 줄 알았나 보다. 오늘 온다고 하지 그랬어.
아, 오늘 온다고 그래서 안 계셔가지고.
아, 그랬어? 아이고, 그랬구나. 그럼 할머니 계시 갔네.